안녕하세요. 좋은 소재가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 달려가는 적토마입니다. 야, 좋은 소재 있어. 좋은 소재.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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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잘생겼어요. 이야, 수마가, 어우, 수마가 좋아 좋아 좋아. 일단 갈게요. 아참, 무료 물건 접수도 받습니다. 요거 제 번호니까요. 저한테 사진을 보내주시면은 제가 경남 김해에 살고 있습니다. 가까우신 분들은 퍼뜩퍼뜩 가갖고 찍어드리고, 멀리 보신, 멀리 계신 분들은 어, 일정을 조율해서 무료 방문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잘생겼대, 잘생겼대, 잘생겼대. 자, 물품 번호 사백육십팔 번입니다. 사백육십팔 번. 자, H가 얼마냐? 제가 해봤어요. 음, H, H 오, 일 미터 삼십, 일 미터 삼십, 일 미터 삼십. 제, 제, 제가 여기 옆에 서 있으니까, 어, 참고하시고요. 말이 엉켜요. 자꾸, 자꾸 말이 엉키네. 일 미터 삼십 나옵니다. 제가 또박또박 해야겠다. 갑자기 급해진 후에. 자, W가 얼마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어, 이 점 팔 나와요. 이 점 팔. 자, 이 돌은 어디냐? 자, 신따용, 신따용, 어우, 신따용, 어우, 신따용 좋아요. 신따용. Made in 신따용이 아니고 made in 인도네시아입니다. 인도네시아. 지금은, 지금 수입이 되나? 지금은 안 될걸요? 근데 지금 예, 예전에 온 겁니다. 예전에. 예전에 왔는데 이게, 야, 수마 보세요. 와, 이 수마가 우리나라 거였으면 작살나지. 근데 made in 신따용, made in 신따용인데 이게 무려 십사 년 전에 수입이 돼서 감정을, 감정평가를 받았어요. 감정평가. 감정평가에 얼마 나왔느냐? 여기 사장님께서 알려주시는데 십사 년 전에 감정평가액이 일억 삼천 나왔대요. 일억 삼천. 아, 인정하시죠? 인정할 수밖에 없죠. Made in 신따용인데, 자, 이거 보세요. 막, 막 수마가, 아, 이렇게 보시면 막, 어? 평원도 있고 연못도 있고 막 뭐가, 뭐가 많이 변화가 돼, 얘는. 네? 아, 진짜 얘는 명석이네. 수입석도 이렇게 명석이네. 명석이 될 수 있네. 아, 저쪽 거? 아, 저쪽 거 해드릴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요거 보세요, 요거. 자, 그죠? 일억 삼천 나왔습니다. 근데 이 정도는 갖고 있으면은 일억 삼천? 야, 그래. 일단, 일단 그렇다 합니다. 자, 그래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야, 탑돌도 아니고 뭐야. 수마가, 그죠? 이 석질이 뭐냐면 푸석한 석질이 아니에요. 어? 이게 차돌이나 뭐 이 차돌이라는 표현이 마, 마, 맞게 써야 되나? 아무튼 이게 단단한, 단단한, 음, 석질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지금 앉혀져 있는데 이런 식으로 놔도 되고, 예를 들어 얘를 반대로 이렇게 세워도 엄청나게 될 것 같지 않습니까? 반대로 어떻게?
아, 이 짐벌 잡혀갖고 안 되네. 제가 여기서 끊어갖고 한번 해보드릴게요. 이걸 탁 카트해서 이렇게 세워보, 세워보드릴게. 그죠? 어디? 요거 세워드릴게. 그죠? 어, 이렇게 해도, 그죠? 이렇게 세워도, 와, 뽀다고 나네. 그죠? 자, 다시 원리, 원위치 시켜놓고. 자, 이게 감상 가치가, 아, 좋습니다. 색감도 약간 어, 청색 계열, 청색 계열이 나고, 이 검은 어, 오석띠가 있어요. 이, 이 표현 맞나 모르겠네. 표현 맞나 뭔데 수석에 어, 조예가 이, 기, 있으신 분들은 좀 부연 설명 댓글에 해주세요. 자, 이쪽 뒤쪽에, 어? 자, 뒤통수, 뒤통수. 아, 이거 뭐야? 뒤통수가 더 예뻐. 변화는 작살인데. 자, 저 앞쪽은 잔잔한, 잔잔한 변화라면 이 뒤통수는, 아, 기가 막히게 막 세월의 풍, 막 이 세월의 막 이 세월이라 해나? 야, 이거 뭐 퇴적암도 아니고 이거 이, 이 단단한 석, 석질이. 자, 이쪽에 보시면은 뭐냐면은, 자, 보세요. 자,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뒤쪽이 잘 보시면은 무슨 무령이 있어. 음, 형상석이 될 수 있어. 이쪽에 뭔가 머리가 있어요. 머리가 있는데 이 어떻게 이 연출하냐에 따라서 이 저쪽에 이 형상석이 어, 형상석으로 어, 분명히 보일 수 있어요. 제가 이쪽 개구리 제가 <laughs> 보여드릴게요. 이, 이 티가 개구리가 더 이상 물러, 물러, 물러설 데가 없어. 그래서 최대한 보여드리는 겁니다. 여기서 더 가, 뒤로 더 가보면 큰일 나요. 저 죽어요. 우리 아들, 우리 아들 책임져야 됩니다. 뒤로 가봐야만 안 돼. 적토마 더 뒤로 가봐야만 안 돼. 자, 요런 부분들이 약간의 형상석을 유지가 될 수 있다는 거, 그죠? 요 밑에 뭔가를 해도 되고, 요, 이, 이쪽 앞면으로 봐도 되고, 저쪽 앞면으로 봐도 되는데, 이 돌에, 이 정원석의 장점은 뭐냐 하면은 사방팔방 변화가 좋다는 거예요. 변화가, 이거 봐, 이쪽, 이쪽, 이쪽도 얼굴 될 수 있잖아. 그죠? 변화가 좋아요. 변화가. 아, 수마가 막, 와, 좋다, 좋다, 좋다. 위에도 작살이고, 작살? 작살? 죄송합니다. 자, 밑, 야, 이쪽으로, 앞쪽으로 와서도, 자, 뭔가 형상석이 있는 부분에 이쪽 머리 부분이 있고, 요 부분에 수마가 크게, 아주 크게 갖고, 저, 저 뒤, 뒤에는 잔잔하게 쫙 갔습니다. 자, 이 뭐라 표현할 수 있는 말이 없, 그, 제가 잘 몰라갖고 그냥 보여드리는 겁니다. 아무튼 요런 부분도 일억 그 삼천이었는데, 어, 판매 가격은 더 보기란에 제가 표기해 놓겠습니다. 참고들 하셔갖고 요 부분을 갖다가 정원에나 어디 영업장에 연출하고 싶으신 분들은, 어, 어, 그리고 옥상이 안 돼요. 옥상은 절대 안 돼. 큰일 납니다. 이것도 정원석 이 정도 크기 엄청 무게 많아요. 이거 또 옥상은 절대 안 되니까, 어, 표현하실 수 있는 분들은 저한테 연락 주시면은 상차해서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는 갖다 놔도 수입석이라 해. 수입석이지만 이 정도 수입석의 대표석 계열이 안 들어. 템프로. 어, 오케이 오케이. 대표하면 또 왜 대표라고 하면 또, 또 혼내실 분들이 있을 것 같아 갖고 그냥 수입석의 텐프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정도의 석질과 이 정도의 어, 석격, 석격이 맞죠? 숙격이 있으면 석격도 있어야지. 석격이면은 어, 이 정도 금액은 지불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보세요. 기가 막힙니다. 아, 오늘 해도 안 뜨고 좋네. 그렇죠? 자, 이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자, 다시 한 번씩 구경들 하세요. 아주 좋은 made in 신따용입니다. 신따용 아시죠? 신따용.